안녕하세요. 운동재활박사 헤이맨입니다. 오늘은 양반다리가 잘 안되는 분을 대상으로 실시하는 운동재활 과정을 소개해드립니다. 양반다리가 잘 안되시고 고관절과 골반 주변이 불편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을 관심있게 시청하시고 그 해결 방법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운동재활 전문지도사 최영한.
한국 사회가 빠른 발전과 발달을 이루면서 신체 활동이 많이 줄어들고 오래 앉아있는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많은 업무의 형태가 컴퓨터 앞에서 앉아서 행하는 업무가 많아졌고 일상에서의 장시간 티비 시청, 장시간의 커피숍 대화, 장시간의 술자리 등으로 인해 하루 종일 앉아서 지내는 시간이 거의 다반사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행동은 우리의 엉덩이를 짓누르고 순환을 방해하여 뻣뻣하게 만들고 양반다리까지 잘 안되게 만들고 있습니다. 또한 낙상이나 스포츠 활동에서의 상해도 회복 과정에서 재활에 소홀하거나 제대로 된 재활을 하지 못하게 되면 손상된 고관절과 골반 주변이 섬유화되면서 고관절의 가동 범위가 줄어들고 양반다리가 힘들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짝다리를 짚거나 한쪽으로 기대어 앉거나 하는 잘못된 편향된 자세의 오래된 습관도 고관절과 골반을 굳게 만들어 양반다리를 하는데 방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 사회가 아직 방바닥 문화가 많이 있다고 하지만 우리가 꼭 양반다리를 하면서 살 이유는 없습니다. 그쵸? 하지만 양반다리를 했을 때 이전보다 잘 되느냐 안 되느냐를 확인함으로 우리가 자신의 고관절과 골반의 건강 상태를 알 수도 있기에 오늘은 양반다리를 잘 되게 하는 것도 좋지만 고관절과 골반의 건강을 어떻게 관리하는지를 더 관심 있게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양반다리가 잘 안되는 원인이 반복적인 작업생활과 어떠한 이유로 고관절과 골반 주변이 순환의 방해를 받으면서 뻣뻣해지고 굳어버리기 때문에 그런 것인데, 그렇다면 뻣뻣해지고 굳어버린 고관절과 골반 주변을 풀어주고 순환을 좋게 해주면 되겠죠? 맞습니다. 오늘 양반다리가 잘 안되어 불편하셨던 대상자의 운동재활 과정을 통해 그 순서와 원리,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양반다리가 잘 안되셨던 분들에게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대상자이신 어머님은 고관절과 무릎, 상체 부종의 불편함으로 운동재활을 받으러 오셨습니다. 특히 고관절이 뻣뻣하고 쑤시고 양반다리가 잘 안되어 의자가 없는 식당은 가지도 못하시고 일상에서도 바닥에 앉거나 다리를 오므려 양반다리를 해야 하는 경우 매우 불편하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고관절과 골반 주변을 풀어주고 운동을 통해 흐트러진 근육을 바로잡아 고관절과 골반을 건강하게 만들고 양반다리도 잘 될 수 있도록 운동재활 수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맨 처음 척추 아랫부분 천골과 골반이 만나는 천장관절 주변을 허혈성 압박으로 풀어드립니다.
이곳은 허리가 무겁고 천근 만근 같다는 표현을 하는 곳인데 출산한 산모들이 불편함을 많이 호소하는 부위이며 오래 앉아 계시면 바닥과 상체 체중 사이 눌려서 압박되고 서서히 뻣뻣해져 허리와 골반 주변의 혈액순환을 방해하는 부위입니다. 양 다리를 불편하게 만드는 고관절과 골반 주변을 전반적으로 풀어드립니다. 이어서 고관절과 엉덩이 주변을 허혈성 압박하며 다리뼈, 장골의 가동 범위를 방해하는 주변 근육들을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굳은 근육에 실시하는 허혈성 압박은 눌렀다 놓으며 반강제적으로 혈액순환을 촉진시키며 약간의 국소 통증을 유발하여 신경학적 반응을 일으켜 수용기관을 통해 근육의 장력을 해소하는 근신경 운동재활 프로그램입니다. 다음은 허벅지 옆근육과 장경인대를 풀어드립니다. 허리와 고관절이 서서히 굳으며 혈액순환이 잘 안되면 장경인대가 짧아지고 뻣뻣해져 다리의 움직임을 방해하고 고관절과 무릎의 불편함, 통증을 발생시킵니다. 고관절 주변의 환경이 안 좋은데 양반다리가 잘 안된다고 고관절 연결 부위만 풀어주게 되면 또다시 뻣뻣해지는 것은 시간 문제입니다. 따라서 고관절 주변을 전반적으로 연결된 근육과 혈액순환의 경로를 잘 풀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계속해서 무릎 아래와 발목, 뒤꿈치까지 허혈성 압박을 실시하며 심장에서 허리, 고관절, 다리를 통해 뒤꿈치까지 혈액순환이 잘 될 수 있도록 혈관을 압박하는 뻣뻣한 근육들을 풀어줍니다. 이렇게 신체를 풀어주어 혈액순환을 촉진시키는 이유는 긴장되고 굳은 근육들을 풀어주어 관절의 가동 범위를 좋게 만들고 신경의 흐름도 좋게 하며 근육과 관절, 주변 조직들을 생기롭게 만들기 위함입니다. 다음은 다리 위쪽 햄스트링과 엉덩이 아래쪽을 풀어드립니다. 이것도 오래 앉아있으면 엉덩이로 눌리고 무릎이 뒤로 접히면서 짧아지고 뻣뻣해져 고관절을 서서히 둔탁하고 굳게 만드는 데 영향을 많이 주는 부위입니다. 잘 풀어드려 양반다리가 잘 될 수 있도록 근육을 부드럽게 만들어드립니다. 다음 서해부 사타구니 쪽을 풀어드립니다. 고관절이 뻣뻣하거나 관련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사타구니 통증을 많이 호소하시는데 고관절에 연결된 앞쪽, 안쪽 부위가 사타구니 쪽이고 이로 인해 다리 안쪽 내전근과 주변의 근육, 인대가 긴장되고 경직되어 양반다리를 방해하니 잘 풀어드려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허벅지 앞쪽 근육을 허혈성 압박으로 풀어드립니다. 허벅지는 인체의 가장 큰 근육 중 하나인 대근육으로 이곳이 굳어있으면 고관절뿐만 아니라 하지 전체 혈액순환에 장애가 발생하므로 고관절과 하지가 뻣뻣해져 순환장애가 생겼을 때 잘 풀어줘야 하는 중요한 부위입니다. 이렇게 양반다리가 잘 안될 때 고관절과 골반 주변, 다리 전체를 풀어주어 부드럽고 가동 범위를 좋게 만들어 주셨다면 이제는 흐트러진 근육을 바로잡으며 생기 있게 만드는 운동과 스트레칭을 실시해 보겠습니다. 고관절과 골반 주변에 흐트러진 근육을 바로잡는 첫 번째 운동은 누워서 다리 들기 운동입니다. 이 동작은 누워서 다리를 편 상태에서 무릎을 펴고 한 다리를 최대한 들어주는 동작으로 허벅지 앞근육과 장요근의 점진적 근력 강화에 좋은 운동입니다. 오른쪽 왼쪽 십 회 이상 실시해 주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 운동은 무릎 모아 좌우로 젖히기 운동입니다. 누운 자세에서 무릎을 모으고 무릎이 바닥에 닿을 정도로 좌우 젖히기를 십 회 이상 실시합니다. 골반 틀림을 바로잡고 허리 디스크와 요통 완화에 도움을 주는 운동입니다. 세 번째, 봉공근 운동입니다. 이 운동은 누워서 무릎을 모은 자세에서 힘껏 무릎을 벌렸다 모으기를 십 회 이상 실시합니다. 골반 틀어짐과 흉부 변형을 확인하고 다리 안쪽을 신전 및 강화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골반 신전 운동입니다. 이번엔 누워서 양무릎을 어깨 넓이로 세우고 한쪽 무릎이 반대편 복사뼈에 닿도록 최대한 안쪽으로 움직이며 골반을 신전시키는 동작입니다. 골반 틀림, 다리 근육의 변형을 확인하고 디스크 통증에도 좋은 운동입니다. 여기까지 흐트러진 고관절과 골반 주변 근육을 움직이는 운동을 해주셨다면 이제 마무리로 오늘 운동한 근육들을 늘려주고 근육에 몰린 혈액들을 정리해주는 스트레칭을 실시합니다. 처음에 오셨을 때 오른쪽 고관절 주변이 굳어서 양반다리가 잘 안되셨는데 이제 편하게 양반다리를 하시고 고관절도 편해 하셔서 너무 좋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양반다리가 안될때 실시하는 운동재활 과정을 영상으로 보여드렸는데요. 풀어주고 운동하고 스트레칭하고 생각보다 단계가 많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우리 몸 상태를 이해하고 이렇게 정성을 들여 몸을 관리해야 우리 몸이 건강으로 보답을 하게 됩니다. 고관절과 골반이 굳어있어 양반다리가 잘 안되셨던 분들, 오늘 영상을 통해 운동재활의 원리를 이해하시고 잘 관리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양반다리가 안될때 운동재활 과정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운동재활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운동재활 전문지도사 최영한.